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엔 또 편의점에서 백종원 형님이 또 바싹 불고기 한 판, 요게 지금 이번에 저 신메뉴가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요게 포켓 예약 구매 상품으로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제가 이제 알아봤는데 이게 CU에서 배달이나 그 픽업으로 못 구하고 미리 픽업을 예약을 해놔야 돼요. 다음날, 뭐 다음날, 뭐 다다음날 해서 예약을 해서 그 시간에 몇 시까지 간다 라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러분들 임자 있음 해가지고 보이죠? 예약 구매 상품 임자 있음. 총 가격은 3,700원. 근데 여기다 행사 할인이 되면 500원 더 추가하는 데서 3,200원까지 되네요, 여러분들. 4월 10일까지. 그래서 한번 또 가격도 저렴해가지고 가성비 한번 먹방 한번 지금 돌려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김도 있다고 합니다. 이야, 이거 대박이네. 빠르게 돌려오겠습니다. 가시죠. 자, 지금 돌려왔습니다. 야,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야, 와우. 먼저 오리지널 밥부터 한번. 무난한 밥이에요, 무난한 밥. 불고기를 먹어봐야죠. 여기 밑에 양배추랑 양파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같이 싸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따봉.
야, 진짜 맛있는데? 진짜 딱 정확히 진짜 달고 짜고 달고 짜고. 너무 달면 별로잖아요, 여러분들. 그것도 아니야. 단맛이 나다가 짠맛이 나다가 단짠 단짠 정확히 진짜. 밥이 전자레인지 돌려다가 말하는데 지금까지 먹을 때는 진짜 90% 이상, 90% 이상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불고기. 요거는 저번에 봤죠, 여러분들? 두부. 보이죠? 무난하게 맛있어요.
와, 난 도시락 김 주는 게 대박이다. 몇 개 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야, 여섯 개나 했어요, 한 번에. 어묵 먹어보자. 어묵은 조금 매콤한 맛이 좀 납니다. 매운 건 아니에요, 그렇게. 안 되겠다. 이번에 불고기에다가 밥에다가 불고기, 양파랑 같이 올려서. 아! 제가 이따 치우겠습니다. 빨면 돼서. 와, 이거 계란 한번 먹어야겠다. 계란 그냥 한 번에. 계란은 완숙이에요. 애호박이랑. 난 진짜 저번에 제육도 맛있게 먹었는데, 아, 진짜 뭘 선택할지 모르겠어. 너무 맛있어요. 양배추랑 양파를 넣은 게 대박이었어, 진짜. 식감을 진짜 깔끔하게 채워줘요, 진짜. 바로 이거 크게 한 입 가야겠다. 라스트 크게 한 입.
따봉.
클리어. 야, 자, 먹어봤는데 여러분들 저번에 그 제육 출시했는데 제육이랑 이 불고기 한 판 고민됩니다. 둘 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진짜 여러분들 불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추천드립니다. 너무 맛있어요. 양도 진짜 간단하게 먹기에 너무 좋아요. 네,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고, 가격도 지금 현재 3,700원, 엄청난 가성비입니다. 나중에 4,500원이 돼도 저는 먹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제 추천드리고, 여러분도 한번 직접 구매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집에서 해서 그 먹은 것보다는 당연히 아쉽지만 가격적으로 진짜 좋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건 절대 광고가 아니고 제가 너무 맛있어서 맛있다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다음에 또 여러분들 신메뉴가 나오면 댓글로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유바!